저는 지방 시골에서 직접 농산물을 수확하고 소비자에게 전국으로 택배를 보내는 통신판매 사업자입니다. 십 킬로그램 미만 박스는 건당 삼천삼백 원, 십 킬로그램 이상은 사천 원으로 계약된 택배요금으로 연간 육백만 원 이상의 물량을 택배사에 맡기고 있습니다. 지난 오 년간 쉬지 않고 성실히 거래해왔고 택배기사 역시 열심히 일해온 점은 인정합니다. 그러나 기사님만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송하인들이 그렇듯 저 역시 택배를 부르기보다는 직접 송장을 출력하고 박스를 싸고 트럭을 끌어 집하장까지 나르는 일이 더 많습니다. 하루 한 건이라도 실적을 더 올리려는 마음으로 박리다매 전략을 쓰며 더 많이, 더 자주 보냅니다. 고객 만족을 위해 간혹 사고가 나도 대부분은 제가 사과하고 제 부담으로 다시 보내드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중소벤처기업부의 소상공인 택배비 지원 신청 과정에서 발생했습니다. 택배기사님께 협조를 요청했으나 한 달 넘도록 무응답. 결국 대리점에 항의하고 나서야 겨우 정산 자료를 받았습니다. 그나마도 아직 지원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지방의 소상공인에게 일만 원의 택배비 지원은 단순한 보상이 아니라 생계입니다. 거래처가 그만큼 절실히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택배기사와 대리점도 이제는 이해하고 도와야 할 때입니다. 매일같이 포장하고 박스 묶고 송장 출력하고 더 좋은 상품 보내려고 애쓰는 그 노력이 누군가에겐 지원받아 마땅한 정당한 수고라는 걸 인정해 주셔야 합니다. 제도가 있다면 안내가 따라야 합니다. 제도가 어렵다면 누구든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현장의 협조와 상생정신이 필요합니다. 소상공인이 힘을 잃지 않도록 택배업계도 더 적극적으로 돕고 함께 나아가는 구조를 만들어주시길 바랍니다.